유럽은 이제 근데 일, 이 차 세계 대전을 겪으면서 사실 이제 폭망을 했다 보면 됩니다. 이번에 러우 전쟁이 일어났을 때 정말 눈에 가시 같은 푸틴이 실각하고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어, 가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 이게 이제 뭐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그 전투 중에 이탈하는 걸 막기 위해서 처음부터 이제 그 별도로 체포조라든지 사살조 이런 게 이제 투입되었다고 하고요. 생포 위기에 처하면 자폭하라는 이런 지침도 진작부터 내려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그 전장에서 북한군이 김정은 장군, 뭐 김정은 장군 만세 이렇게 외치면서. 안녕하십니까. 저는 현재 서울 성북구에 있는 서경대학교 장교양성학과입니다. 군사학과의 채성준 교수입니다.
현재 러우 전쟁의 전황을 전달해 주신다면요?
사실 그 전쟁 상황에서 뭐 당사국들이 이렇게 많은 걸 발표하는데 그건 솔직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러시아는 러시아대로 또 뭐 우크라이나는 우크라이나대로 심지어는 미국이나 뭐 나토도 자기들 나름대로 이제 전략적 차원에서 얘기한다고 보면 되겠는데요. 그렇다고 그러면 언론이나 뭐 군사 전문가들 분석도 정확한지 이것도 어떻게 보면 다 주관성이 개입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팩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제 이월 이십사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 이제 흔히 네 개 지역이죠. 도네츠크, 어, 루간스크, 헤르손, 자포리카 이렇게 이제 네 개 지역을 침범을 했고요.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 전체 영토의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인구의 한 칠십만 명이라면 전체 인구의 한 십육 퍼센트 정도 해당하는 지역이고요. 또 이제 반대로 우크라이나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날 러시아 본토죠. 서남부 접경 지역인 이제 쿠르스크를 급습을 해서 거기에 있는 팔십이 개 정착지를 이제 장악한 상태에서 전선이 이제 상당 부분 오랫동안 교착된 상태에서 공방이 계속되어 왔다. 이게 이제 대체적인 이제 그 구도고요. 다만 이제 최근에 미국에서 이제 군사 지원이라든지 정보 지원이 이제 좀 끊어진 틈을 타서 러시아가 대대적 공세를 했다고 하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실 이 쿠르스크 지역이 굉장히 핵심적인데요. 왜 그러냐면 이제 러시아 본토죠. 본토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푸틴 입장에서 어떻게든지 이제 탈환을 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던 지역인데 지금 한 삼분의 이 이상 정도를 탈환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동부 지역에서도 전략적 우위를 보이겠다, 이런 분석이 이제 지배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이 쿠르스크 지역은 우리나라도 관심 지역인데요. 이 북한군이 파병된 그 지역이죠. 이 북한군이 이제 파병 초기에는 적응에 이제 어려움을 겪어서 굉장히 애를 먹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최근에 어쨌든 전열을 정비해가지고 공격에 이제 선봉이 투입됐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우크라이나군이 밀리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북한군이 예상대로 게임 체인저 역할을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겠죠. 사실 이 전쟁이 삼 년 이렇게 경과하면서 어떻게 보면 두 나라 다 엄청난 이제 피해를 입고 국민들이 모두 다 지쳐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뭐 우선 사망하고 뭐 탈출하고 영토 손실 이렇게 줄어든 인구가 한 팔백만에서 천만 명 정도 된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고요. 국토는 뭐 사실 거의 뭐 초토화되다시피 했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재건하는 데 드는 비용만 해도 육백조 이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러시아도 뭐 그럼 뭐 괜찮으냐? 역시 이제 뭐 사상자, 탈출자 이렇게 비롯해서 국토 피해가 만만치 않고요. 이 전쟁 비용이 천문학적인 이제 비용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방 세계에서 강력하게 경제 제재를 하면서 뭐 인플레라든지 이런 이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러시아는 뭐 군수 경제로 이제 겨우 이끌어가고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뭐 이제 푸틴이 원래 이제 전쟁이라 하지 않고 특별 군사 작전 이런 이제 명목으로 우크라이나를 침공했는데, 사실 이제 이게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먼저 침공한 거, 이거는 이제 명확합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서 이 젤렌스키 내지는 우크라이나가 전쟁의 구실을 줬다, 이런 분석도 이제 점차 힘을 얻고 있죠. 어떻게 보면 사실 다 이게 뭐 두 나라 정치 지도자가 나름대로 자기의 어떤 정치적 계산을 했거나 뭐 욕심 때문에 전쟁이 일어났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과거에도 이제 전쟁이 이런 어처구니 없는 뭐 이런 이제 욕심 때문에 전쟁들이 많이 일어났죠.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적으로 죽어나가는 건 군인들이고 불쌍한 건 국민인 셈입니다. 현재 전황이나 이제 종전 협상 과정을 보면 뭐 과연 그러면 누가 승자이고 누가 패자이냐, 이거를 가름하기 굉장히 힘들다, 이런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 우리가 그 이제 인류 역사상 가장 참혹한 전쟁이라고 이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일 차 세계대전이 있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 일 차 세계대전이 이제 수많은 이제 그 사상자를 내고 희생자를 내고 그 사륙이 멈추었을 때, 그 당시 이제 어 뭐 영국, 프랑스, 뭐 그 다음에 독일, 오스트리아 이렇게 이제 주요 참전국들이 승자든 패자든 이렇게 이제 싸움을 했는데, 실제로는 자기들이 지키려고 했던 거, 이거를 전쟁 때문에 다 잃고 말았다, 이런 이제 얘기가 있습니다. 뭐 실제로 이제 패전국인 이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이죠. 그 당시에는 이건 해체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을 직접 일으킨 당사자인 독일 황제는 쫓겨나 버렸고요. 승전국이라고 할 수 있는 러시아 제국도 어 소비에트 이제 연방으로 바뀌죠. 어 이제 그 공산혁명이 일어나면서 그래서 제국이 붕괴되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프랑스도 그 이후에 뭐 한 세대 동안 계속 이제 피를 흘렸고, 뭐 사실 이제 가장 그 승전국이라고 할 수 있는 영국도 뭐 영국이 가졌던 그 많은 부, 그 다음에 젊은이들의 목숨을 다 잃었습니다. 당시에 이제 재밌던 일화가 있는데요. 독일 총리였던 어, 테오발트 폰 베트만 홀베크라는 이 총리가 이제 어떤 동료 정치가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야, 우리가 어쩌다 이 일이 이 지경에 이르렀는가, 이렇게 이제 질문을 하자 그 총리가, 야, 이게 일이 이렇게 될 줄 진작 알았더라면 한탄했다, 이런 일화가 있었는데요. 사실 뭐 이번 러우 전쟁도 이런 대목이 이제 생각이 납니다.
젤렌스키와 트럼프의 회담 이후 미국의 지원이 끊겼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미국 지원 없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사실 이번 전쟁에서 우크라이나는 나토죠. 그중에 특히 이제 미국 지원에 거의 뭐 전적으로 의존해왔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지금 한 오백조가량 지원했다, 이거 뭐 받아내겠다, 이렇게 주장하지만은 실제 규모는 한 그 절반 정도, 절반 정도도 어마어마한 거죠. 이게 이제 대체로 국제사회 평가입니다. 뭐 좀 천문학적 규모라고 할 수 있겠는데, 이제 사실 미국 지원에는 무기가 이제 핵심인데 이 정보 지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정보 지원이 이제 일시적으로 중단되었다가 재개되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이게 가장 뼈아픈 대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무기는 이제 어느 정도 비축된 게 있고요. 자체 생산 라인을 가동하고 또 뭐 유럽에 손을 벌리고 이러면은 어느 정도 커버가 될 수 있지만은 정보 지원이 이게 제한되면은 전쟁을 수행하는데 눈을 감고 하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흔히 이제 정보라는 것 중에는 이제 인간 정보가 있고요. 이게 이제 휴민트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현대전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게 이제 이른바 기술 정보 데킨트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이 중에서 이 데킨트는 신호 정보, 이건 이제 흔히 뭐 신호 정보를 하지만 통신 감청을 하는 통신 정보고요. 그 밖에 이제 영상 정보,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중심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아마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휴민트는 어느 정도 가동되고 있는 걸로 저는 보입니다. 또 통신 정보도 원래 이게 전쟁 초반에 이제 러시아가 이제 공격을 받으면서 우크라이나 무선 통신 시스템이 이제 다 붕괴되었는데 이거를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라고 하죠. 이 스페이스X의 위성 스타링크로 통신 지원을 해줬습니다. 이걸로 지금까지 이제 그럭저럭 버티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또 고도의 감청 기술이 필요한 이런 통신 정보 같은 건 아무래도 또 한계가 있을 테고요. 특히 이제 이거 영상 정보는요, 거의 전적으로 미국에 의존해왔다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영상 정보가 대체로 이제 아주 기초적으로 항공정찰, 최근에 이제 각광을 받고 있는 드론 이런 데에서 어느 정도는 얻어지지만 결국은 핵심은 인공위성, 말하자면 이제 첩보위성입니다. 근데 러시아는 원래부터 위성 강국이기 때문에 이게 스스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근데 우크라이나는 미국이 제공하는 이 첩보위성, 특히 이제 군사위성 도움을 받지 못하면요, 뭐 사실 장님이나 다름없습니다. 이 지상 공격도 지상 공격이지만은 위성 통신을 통해서 좌표를 정확하게 찍어야지 공격이 가능한 미사일이나 드론 공격은 이거 사실은 뭐 할 수 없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가 미국에게 외면 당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뭐라고 보시나요?
우선 이제 이게요, 재밌는 게 겉으로 표현을 안 하지만은 트럼프가 젤렌스키에 대해서 갖고 있는 개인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이제 원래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 일기 시절에요, 젤렌스키 대통령한테 이제 전화를 걸어가지고 당시에 이제 민주당 유력 대선 주자가 이제 바이든이죠. 바이든 대통령과 그 다음에 그 바이든 대통령의 차남인 헌터 바이든이 비리가 있었는데 이거를 조사를 좀 해라, 이렇게 이제 압박을 했지만 뜻을 관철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거꾸로 이런 통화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하원에서 탄핵소추 대상이 됐죠. 물론 탄핵안은 이제 결국 상원에서 부결은 됐지만은 이게 이제 자기 요구를 그 당시에 수용하지 않았던 젤렌스키가 트럼프한테 찍혔을 거라, 이런 분석이 뭐 제기되고 있습니다. 뭐 그야말로 이제 뒤끝이 장렬한 그런 트럼프의 면모를 보여준다, 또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는데요. 다음으로는 푸틴과 이제 오랜 인연 내지는 친분을 꼽을 수 있습니다. 원래 트럼프가 푸틴하고 인연을 맺은 게 사십오 대 대통령이 되기 전인 이천십사 년부터 이제 거슬러 올라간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뭐 이제 러시아 자금으로 부동산 사업을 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어, 최근에도 이제 젤렌스키를 만난 자리에서 푸틴하고 내가 엄청 친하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뭐 공정한 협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기도 했습니다. 요게 또 더 재밌는 거는요, 미국의 언론인 겸 작가인 크레이그 웅거라는 사람이 저 책을 낸 게 있습니다. 그 제목이 이제 아메리칸 콤프로마터. 이 콤프로마터라는 것 자체가 이제 그 정보 작전의 일환인데요. 여기에 보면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트럼프가 이제 케이지비에 포섭되어 가지고요, 거의 무려 한 사십 년간 케이지비 첩보 자산으로 활용됐다, 이런 얘기가 이제 실려 있습니다. 원래 이제 이 책을 쓰기 위해서 유리 슈베츠라는 전직 케이지비 요원을 인터뷰했는데요. 이 사람이 이제 미국에서 소련 타스통신 특파원으로 위장해가지고 활동하면서 이 트럼프를 포섭하는데 간접적으로 관여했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습니다. 이 사람에 따르면은 트럼프가 이제 원래 케이지비 망에 처음 포착된 거는 천구백칠십칠 년에 체코 출신 모델 이바나 젤리코바와 이제 첫 결혼을 했을 때부터였다고 합니다. 그때 케이지비 요원이 이제 이 트럼프 측하고 사업 거래를 트면서 이제 친분을 쌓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트럼프하고 뭐 미국 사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야기도 하고 또 그런 걸 통해서 이제 정보를 수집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제 케이지비는 트럼프가 자기들이 보기에는 지적 능력이 낮고 또 특히 허영심이 강하고 그런데도 사업가로는 승승장구하고 있는 이런 점에 주목을 해가지고 이제 의도적으로 접근해서 배후 조정을 하면서 어 소련, 나중에 이제 러시아 되고 나서까지도 첩보 자산으로 활용했다, 이런 주장입니다. 그 실제로 이제 트럼프가 뉴욕타임스 같은 그 신문에 뭐 미국의 이제 나토 참여 등에 대해서 비판적인 의견을 광고를 싣기도 했다. 이거 지금 이제 사실 또 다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건 이제 당시에는 굉장히 드문 주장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주로 케이지비 요원들이 트럼프하고 만나서 이제 하던 얘기였고요. 어, 이게 이제 영향을 받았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기도 합니다. 이제 케이지비는 그 당시에 이 트럼프 같은 사람이 언젠가 이제 이거 정말 미국 대통령이 돼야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이런 생각을 이제 갖고 있었다고 해요. 그런데 정말 이제 대통령이 될 줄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 이렇게 이제 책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천십칠 년에 이제 민주당 힐러리 클린턴을 제치고 대통령에 결국 당선되었죠. 그때 이제 러시아 크렘궁에서 샴페인을 터뜨리고 뭐 축하를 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걸 보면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가 아닐 수도 있다, 이런 생각도 있습니다. 사실은 이제 푸틴이 바로 케이지비 출신이죠. 푸틴이 이제 지금도 잘 보면은요, 왼쪽 팔을 내리고 몸에 밀착해서 이렇게 이제 걷고 있습니다. 이 동작은 원래 이제 케이지비 요원들이 훈련받을 때 언제든지 총을 쏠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훈련된 게 지금도 몸에 배어 있기 때문이다, 아, 이렇게들 이제 얘기를 합니다. 물론 뭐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 트럼프가 뭐 러시아가 기대한 것처럼 그렇게 뭐 호락호락하게 우호적인 입장만 보였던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트럼프하고 푸틴이 어느 정도 대화가 통하던 사이였던 거, 이거는 뭐 다 알려져 있던 사실이죠. 그 다음으로 이제 생각해 볼 게 중국의 부상을 막으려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이제 국제 전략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사실 이제 미국하고 중국의 관계가 급속하게 악화된 것 자체가 트럼프 행정부 일 기 때부터입니다. 그 당시에 이제 중국이 남중국해를 군사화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당시에 미국을 상대로 한 간첩 문제, 이런 게 이제 대두되었는데요. 이때부터 미국이 이제 중국을 우호적인 국가가 아니고 전략적 경쟁자, 뭐 적국이라고 하기에는 못하지만은 하여튼 명확하게 아예 그렇게 규정을 해버렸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중국에 대해서 무역전쟁을 시작했죠. 그래가지고 미국 기업이 뭐 이제 화웨이라든지 신장 자치구 인권 침해 관련된 기타 기업에 이 장비를 파는 거, 이것 자체를 금지했고요. 심지어는 이제 미국이 중국 국적 학생이라든지 학자들에 대해서 비자 제한까지 강화하는 이런 이제 강경책을 썼습니다. 사실 이제 이런 기조는 그 이후에 바이든 행정부 들어와서도 중국이 뭐 홍콩을 대우하는 게 이제 너무 심하다. 그 다음에 이제 대만에 대해서 뭐 심각한 위협을 가한다. 그 다음에 이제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집단 학살 사건도 있었죠. 특히 이제 또 사이버상으로서 여러 가지 이제 미국을 공격한다든지 이렇게 되면서 계속 대립적인 자세가 이제 지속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이제 다시 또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뭐 자기가 이제 내건 게 이제 두 가지죠. 아메리칸 퍼스트, 어, 미국 최우선주의, 그 다음에 이제 엠에이지에이라고 하죠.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런 기치를 내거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위협은 결국 중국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지금 이제 트럼프는 모든 걸 동원해서라도 중국을 꺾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 이런 목표를 추진하는데 뭐 장애가 되거나 걸림돌이 되는 거는 뭐 가급적이 좀 정리를 하고 이 중국을 꺾는데 힘을 집중시키겠다, 이런 전략이 있는 걸로 봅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러시아하고도 이 뭐 척을 지기보다는 이제 과거에 보면 냉전 시대 때 이게 미국이 중국을 끌어들여서 소련을 견제를 했습니다. 그런 측면으로 본다면은 그와 같은 비슷한 전략으로 러시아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여서 중국을 치겠다는 이런 어떤 고도의 전략이 숨어 있는 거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뭐 트럼프가 우리가 뭐 너무 잘 알다시피 선거 과정에서 뭐 당선되면은 스물네 시간 내에 전쟁을 끝낼 수 있다, 이렇게 큰 소리를 친 게 있고요. 또 이게 뭐 그 자기 정적인 바이든이 우크라이나를 전폭적으로 지원해 줬죠. 이것도 이제 못마땅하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더 나아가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이 트럼프는 이제 재선을 생각할 필요가 없죠. 어, 두 번 이상 할 수 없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이게 사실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는 이 러우 전쟁을 잘 종식시키면은 그 공로로 이제 노벨 평화상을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기대도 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가장 큰 부담은 이게 이제 이 차 대전 이후에 침략자가 승자가 되는 이런 공식이 이제 성립되면서 우선은 이제 우크라이나 내지는 유럽이 크게 반발을 할 테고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 밖에 이제 서방 진영이나 기타 우방 국가한테 주는 이제 불안감, 미국을 더 이상 믿어들 수 없다, 뭐 이제 이런 게 생기겠죠. 그러면서 이제 그게 이제 중국이나 북한에 대해서 잘못된 이제 시그널을 줄 수 있다, 이런 게 이제 조금 우려되는 부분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전쟁은 어떤 결국 사람이 일으키는 거고요. 특히 보면 이제 한 사람의 정치인이나 특정 정치 세력이 어떤 자기 정치적 목적 때문에 일어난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이제 이번 러우 전쟁도 러시아는 푸틴의 정치적 목적이 이제 분명히 담겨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또 우크라이나대로 젤렌스키의 정치적 목적 때문에 전쟁을 초래한 측면이 이제 분명히 있습니다. 또 미국의 이제 바이든 전 대통령은 자기 정치적 목적하고 맞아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 우크라이나를 계속 지원하고 그 때문에 이제 전쟁이 계속되어 왔죠. 그런데 이제 트럼프가 당선이 된 대통령이 된 미국은 바이든의 미국하고는 좀 많이 다르다. 이게 이제 우크라이나와 이제 젤렌스키가 현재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겪고 수모를 당하고 있는 배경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러우 전쟁 종전 협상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서로 간에 이제 치열한 머리 싸움, 밀당 뭐 이런 게 이제 계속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전황만큼이나 종전 협상도 종잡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정리를 해보면은요, 우크라이나는 영토를 회복하고 나토를 가입하는 거, 그 다음에 그게 안 되면 최소한 자기들의 안보를 보장해달라, 이런 거고요. 여기에 이제 대체적으로 유럽도 이제 동조하는 모양새죠. 그런데 러시아는 현재 점령한 지역, 사 개 지역, 이걸 인정해주고 우크라이나가 침공한 본토인 쿠르스크 지역, 이거를 이제 탈환하는 겁니다. 물론 이제 뭐 나토 가입은 절대 안 된다는 이런 입장이죠. 뭐 대체로 트럼프는 약간 러시아 편에 서는 것 같으면서 우크라이나가 야, 뭐 현실을 이제 인정하고 현재 어떤 형태로든 간에 빨리 전쟁을 종식시키는 게 당신도 더 살고, 어, 그 다음에 미국도 입장이 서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협상을 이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전쟁 초반에는요, 사실 이제 이게 미국 바이든 정부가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 있었어요. 여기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뭐 전체적인 이제 서방 세계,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러시아는 침략자, 뭐 우크라이나는 피해자, 그 다음에 또 우크라이나는 선, 러시아는 악, 뭐 푸틴은 독재자, 젤렌스키는 애국자, 이런 이제 이분법적인 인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트럼프 이 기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전략적 기조가 이제 크게 바뀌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젤렌스키나 우크라이나도 뭐 별로 잘한 게 없다, 자기들이 잘못해서 전쟁을 초래한 측면도 많다, 이런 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드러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 결국 이제 키는 사실 트럼프가 지고 있다고 해도 이제 과언이 아닌데요. 이건 이제 트럼프가 이 러우 전쟁을 서둘러 종식시키려는 목적이 궁극적으로 뭔지를 생각해봐야 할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사실 이게 그 전쟁이라는 게요, 국가 간의 이제 이해관계나 지도자들 간의 정치적 셈법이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이제 트럼프라도 일방적으로 이거를 끌고 갈 수는 없고, 뭐 결국엔 치열한 이제 머리 싸움 이런 걸 거쳐서 제가 볼 때는 완전한 종전보다는 어 미봉책 형태의 휴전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휴전을 하면서 겉으로는 이제 명분도 없고 뭐 어떤 쪽은 이제 실리도 챙기고 이렇게 이제 가는 거죠. 뭐 미국 입장, 우크라이나 입장, 러시아 입장, 유럽 입장 이런 게 잘 이제 절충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우리는 이제 완전한 통일을 주장을 했죠. 우리가 침략을 당한 이상 이제 통일해야 되겠다. 그렇지만 이제 국제사회는 아유 너무 이제 전쟁이 오래 가니까 전쟁을 중단하자, 이렇게 대립하면서 결국은 이제 정전협정이죠. 뭐 휴전입니다. 그래 그렇게 이제 봉합돼 갖고 이 상태가 현재까지 유지되고 있는데 이런 사례와 비슷하게 갈 걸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번 종전협상을 바라보는 유럽의 시각은 어떤가요?
유럽은 이제 제국주의 시대를 전 대단한 이제 되었죠. 그런데 일, 이 차 세계 대전을 겪으면서 사실 이제 폭망을 했다 보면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냉전이 이제 도래했는데 그때 이제 소련이 점령한 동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전 유럽을 공산화하려는 이런 시도를 했고요. 이게 이제 이때 미국이 덜컥 겁이 나서 서유럽부터 전폭적인 경제 지원을 해줬죠. 이게 이제 흔히 말하는 마샬 플랜입니다. 이렇게 해서 겨우 이제 경제가 살아났고요. 안보는 그 당시에 이제 나토라는 울타리 안에서 거의 뭐 미국의 이제 지원해서 무임승차를 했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거는 냉전 이후에도 사실 이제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어, 임자를 만났죠. 이른바 이제 미국 우선주의 아메리칸 퍼스트로 무장된 트럼프를 만나서 이 뭐 요번에 종전 협상 과정에서 보면 아예 그냥 뭐 배제되다시피 하고 있고요. 앞으로 뭐 어떤 형태로든 간에 유럽이 원하는 대로, 우크라이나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는 보다는 러시아 쪽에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협상이 타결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결국 또 안보 위기에 봉착하고, 이걸 극복하려면은 자기 스스로 일어서야 됩니다. 자기가 이제 안보도 스스로 어, 책임져야 되고요. 근데 그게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동안 이제 유럽 각국의 이제 국방비 지출 규모를 보면은요, 지디피 대비해서 한 이 퍼센트 정도일 정도로 굉장히 빈약했습니다. 대신에 그걸 가지고 이제 뭐를 했느냐면은 복지비 뭐 이런 걸 지출해 가지고 이제 복지 천국이 됐죠. 그러다가 이제 지금 최근에 와서 이제 유럽이 경제가 전반적으로 어려워지고 있다 하는데, 이런 상태에서 트럼프가 요구하듯이 이제 지디피 대비 오 퍼센트 이상 국방비를 지출해 달라. 그렇게 하면 이제 우선은 당장 줄일 수 있는 건 복지비 같은 건데요. 그런데 이게 이제 어, 줬던 걸 안 주거나 뺏으면 <laughs> 국민들 반발이 큽니다. 어, 그리고 또 나토라는 집단 안보 체제가 있지만은 이건 나라마다 입장이 다 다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어, 스페인이나 이런 데 하고 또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가까운 뭐 폴란드 다를 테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집행부 능력으로서는 어떤 나름대로의 공통 분모를 뽑기가 굉장히 어렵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어, 사실 이제 유럽은 이번에 러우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크라이나를 이제 전폭적으로 지원하면은 이 러시아가 제풀에 나가 떨어지고 그 이제 정말 눈에 가시 같은 푸틴이 실각하고 이렇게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어, 가지 않겠느냐, 이런 기대를 갖고 있었는데, 이제 이게 이제 뭐 완전히 물거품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이래저래 이제 유럽은 러시아, 특히 이제 푸틴이 갖고 있는 제국주의적 정복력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뭐 뒷골이 땡기는 이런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 냉전 시대에 뭐 구소련으로부터 온갖 수모를 겪었던 뭐 동유럽의 폴란드 뭐 이런 헝가리 같은 나라들은 더 이제 그 겁이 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불안이 유럽에만 그치는 게 아니고요. 중국의 위협을 받고 있는 대만에도 적용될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더 나아가서는 북한 핵위협에 노출되고 있는 우리나라에도 적용된다, 이렇게 봐야 될 겁니다.
러우 전쟁에서 북한군의 무기가 많이 공개됐다고 합니다. 어떤 무기들이 있나요?
북한이 이제 러시아에 제공하는 게 사실 팔아먹은 거죠. 뭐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근데 대체로 이제 뭐 미사일, 이제 보병용 로켓이라든지 방사포라든지 뭐 자주포, 포탄, 폭약 이런 것들입니다. 확인된 거는 정확한 걸 모르지만은 러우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 컨테이너로 한 이만 개 분량에다가 한 팔조 원어치를 팔아먹었다. 아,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주로 이제 재고품을 땡처리한 걸로 보면 됩니다.
우크라이나 군대에 의해 북한군 포로가 생포됐습니다. 현재 상황을 전해주신다면요?
어, 현재까지 외부로 공개된 이제 우크라이나 생포 북한군 포로는 두 명입니다. 이 사람들은 폭풍군단이 아니고 대남 공작을 담당하는 정찰총국 소속이다, 이렇게 이제, 어, 밝혀졌고요. 이들이 이제 뭐 러시아에 갈 때까지는 전쟁터에 가는지 뭘 전혀 몰랐다고 하죠. 사실상 쏙다시피 해서 이제 전장에 배치됐다, 이런 증언을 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한 명은 한국행을 희망한다, 이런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그렇지만 뭐 사실 어 나머지 사람도 북한에 송환되면 뭐 총살형 받을 거는 물을 보듯 뻔하거든요. 이게 나머지도 한 명도 막 최소한 한국행이 아니면은 어떤 형태로든지 망명을 희망할 가능성이 큽니다. 우리 정부는 이제 북한군이 헌법상 우리 국민이죠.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개인의 자유의사를 존중하고 그 다음에 국제법의 관행에 부합된다면 수용하겠다, 뭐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에도 이런 입장을 전달했다고 하죠. 사실 이제 이거 제네바 협약에 따르면요, 전쟁 포로는 전쟁이 끝나고 나면은 본국을 송환하는 게 원칙입니다. 대신에 이제 뭐 인권 탄압이라든지 이런 우려가 있으면 이제 그 예외가 적용되죠. 현재 이제 그 러시아하고 북한은 자기들이 파병했다는 사실을 대외적으로 공식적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은 포로가 아닌 사실 탈북자 신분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 신분으로 아마 이제 국내에 입국이 가능할 거고요. 대신에 어떤 경우에도 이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정부, 어, 키를 갖고 있는 우크라이나 정부의 협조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북한군이 추가 파병을 할 거냐 말 거냐 하는 이제 이런 그 이제 문제인데요. 이게 이제 사실 파병 초기부터 인명 손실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소한, 어, 우리가 알고 있듯이 뭐 한 만 이천 명 정도의 규모를 유지하려면은 어떤 형태로든지 추가 파병이 불가피할 걸로 봅니다. 최근에 이제 자유아시아 방송이라는 데 따르면은 한 익명의 이제 미국 국방부 당국자가 추가 파병된 사실을 확인했다, 어, 이렇게 이제 보도를 하면서 규모는 최전선에서 죽어나간 이제 북한군 병력을 보충하는 수준이다, 어, 뭐 이렇게 이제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제 정말 구체적인 규모는 아직까지 어, 확인된 바는 없고요. 어, 우리나라 국정원도 북한군의 추방과 파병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지만은 정확한 규모는 파악 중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래서 어, 파병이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은 정확하지 않는 거는 모른다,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북한군이 포로로 잡혔을 때의 매뉴얼은 무엇인가요?
이게 그 전투 중에 이탈하는 걸 막기 위해서 처음부터 이제 그 별도로 체포조라든지 사살조 이런 게 이제 투입되었다고 하고요. 생포 위기에 처하면 자폭하라는 이런 지침도 진작부터 내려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제 그 전장에서 북한군이 김정은 장군, 뭐 김정은 장군 만세 이렇게 외치면서 얼굴 부근에 특히 수류탄을 던져서 자폭하거나 뭐 경우에 따른 자폭을 시도하다가 이제 사살되기도 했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끔찍한 일이지만은 비밀 파병을 숨기려는 그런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이 김정은은 북한군 피값 받는 데만 관심이 있죠. 뭐 나머지 목숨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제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 반격 작전에 에, 선봉에 나선 북한군들이요, 인명피해 이거는 아예 아랑곳하지도 않고요, 적진으로 돌격하는 그 뭐 자살 공격 인해 전술 식의 이제 작전에 동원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건 뭐 마치 이제 그 웹사이트나 온라인 서비스에 대량 트래픽을 발생시켜서 서비스를 마비시키는 이게 이제 그 디도스 공격하고 흡사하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이게 이제 이동할 때 무거울까봐 방탄복을 아예 벗고 이렇게 이제 목숨을 내걸고 돌격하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해당 이제 우크라이나 지휘관이 북한군을 열 명 중에 한 여덟 명꼴로 죽였는데 너무 뭐 계속 달려드니까 우크라이나군으로서는 결국은 밀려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제 한탄을 했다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북한군 파병을 통해 많은 인민들이 해외 경험을 하고 돌아오게 됩니다. 이것이 북한 체제 유지에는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제 과거 그 소련에 대한 기억 때문에요, 러시아를 뭐 독재국가 내지는 폐쇄국가로 이제 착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현재 러시아는 푸틴이 뭐 일종의 이제 대중 독재 형태죠. 이렇게 이제 장기 집권 체제를 구축하고 있을 뿐이지 엄연한 자유민주 국가입니다. 그리고 언론이라든지 인터넷이라든지 뭐 지금 뭐 전시 상황이 그래서 어느 정도 통제를 하긴 하지만 완전 통제된 그런 사회가 아닙니다. 사실 이제 공산당 일당 독재이기 때문에 국민 감시가 아주 심한 걸 알려진 중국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죠. 사실 이제 이 전 세계에서 가장 폐쇄성이 강한 나라는 역시 이제 북한입니다. 그래서 북한은 원래 주민들이 이제 외화벌이 뭐 이런 걸 하려고 이제 해외에서 내보낼 때, 나갈 때 이럴 때는 아예 철저하게 조를 짜가지고 상호 감시를 하도록 하고요. 뭐 조장이 일일이 그 뭐라 어디 가는지 다 어떻게 행동하는지 이런 걸 이제 감시를 합니다. 이번에 뭐 러시아에 파병된 병사들도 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은 그걸 감시를 받고 있을 걸로 봅니다. 그렇지만 이제 러시아군에 배속되어서 전쟁을 하다 보면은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외부 정보를 접하게 되고요. 또 러시아 군인들이 뭐 굉장히 자유분방한 모습 이런 걸 이제 보여줄 건데, 그러면은 자기들하고 다른 어떤 문화적 충격을 저는 받을 걸로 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들이 이제 대부분 죽거나 다쳐서 이렇게 이제 돌아가겠지만 다 죽지는 않겠죠. 이 중에서 이제 살아서 돌아간 그 군인들이 어쨌든 북한에 돌아가면 뭐 은연중 바깥 세상을 이제 주변에 이렇게 이제 뭐 조금씩 알려주겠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체제 불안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들 이제 보는데요. 그렇지만 뭐 제 생각엔 북한도 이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면 철저하게 통제를 하고 사상 교육을 시킬 겁니다. 뭐 북한의 통제 감시 체제는 뭐 아주 완벽할 정도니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어느 정도는 불안 요인이 되겠지만은 체제 자체를 흔들 요인까지는 아닌 걸로 저는 봅니다.
계속해서 우크라이나가 생포 북한군 영상을 공개하는 속내가 무엇인가요?
이게 이제 일종의 하이브리드전 일환입니다. 이 하이브리드전이라는 것은 전쟁에서 정보를 조작하거나 왜곡해가지고 어 이렇게 이제 여론전, 심리전, 뭐 심지어는 정치, 외교, 경제적 압박을 통해 가지고 이제 혼란을 일으키고 분열을 심화시키고 뭐 경우에 따른 사이버 공격을 하고 이렇게 하는 비군사적 수단을 동원하는 걸 이제 하이브리드전이라고 하는데요. 이 하이브리드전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바로 이제 인지전, 심리전, 이제 정보전입니다. 이 정보전은요, 과거에도 러시아가 전통적으로 아주 잘 사용해오던 그런 전략입니다. 최근에 특히 이제 이게 사이버 공간이 오프라인 공간 이상으로 여론을 조작하는, 여론을 선동하는 수단이 되면서 이 사이버 공간이 이제 많이 이 정보전에 활용을 되고 있습니다. 어, 사실 러시아는 그동안 우크라이나를 점령하기 위해서요, 반군 세력들에 대해서 가짜 뉴스를 이제 배포하기도 하고요. 음모론 같은 걸로 아주 사회적인 혼란을 조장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는 이제 우크라이나 내에 러시아 소수민족의 독립운동을 부추기는데도 이 정보전을 이용했죠. 뭐 우크라이나도 이제 이번 전쟁에서 러시아가 써먹던 이 정보전을 뭐 약자죠. 그러니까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생포된 북한군 영상을 제공하는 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정보전의 일환으로 북한군 참전 사실을 숨기고 있는 러시아, 북한에 대해서 어, 이게 세상에 드러났는데 무슨 말이냐, 이제 이렇게 이제 폭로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나 유럽, 뭐 심지어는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런 상황이니까 좀 도와달라, 뭐 이런 거를 하는 정보전이다. 이런 차원에서 보면 되겠습니다.